안녕하세요, 현우쌤입니다. 오늘은 인력사무소 창업 조건 4가지를 알려드리며 이 중에서 가장 수월하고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인력사무소는 직업소개소로 불리고 있고요. 사업장과 인부들 사이에서 중개 역할을 하며 이에 대한 수수료를 받는 형태로 수익구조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어떤 타입으로 인력사무소를 운영할 건지에 따라 수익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으니 준비하시기 전에 이 부분도 꼭 체크해보세요. 그러면 무슨 타입이 되었든지 간에 인력사무소를 창업해서 대표자 자격을 얻으려면 요구하는 조건에 만족되셔야 하는데 대표적으로 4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직업상담사 2급 보유자. 두 번째, 공인노무사 자격증 취득자. 세 번째, 공무원, 교사 근무 2년 이상 경력자. 네 번째, 사회복지사 2급 취득자. 먼저 첫 번째부터 말씀드릴게요. 직업상담사 2급 자격증에는 따로 응시 자격이 없어서 바로 필기와 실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쉽게 준비할 수 있겠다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자격증의 난이도가 높은 편이에요. 필기시험의 합격률은 50% 정도이지만 실기시험의 경우 합격률이 40%도 되지 않아서 충분한 노력이 필요하고 시험 일정도 1년에 3번뿐이에요. 물론 공부할 시간과 여력이 충분하신 상황이라면 단기간 집중해서 준비하시는 방법도 있겠지만 인력사무소 창업 조건을 갖추기 위해 준비하기에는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두 번째로 공인노무사 취득하시는 조건도 있는데 이 자격증 또한 난이도가 높습니다. 공인노무사 시험은 1차부터 3차 시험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매년 1회만 시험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불합격 시 또다시 1년을 기다려야 하고 이 방법 또한 인력사무소 창업을 위해 준비하시기에는 매우 비효율적이에요. 세 번째 조건으로는 공무원이나 교사 경력 2년 이상이 있는데 이미 경력이 2년에 육박하거나 2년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이걸 활용하여 창업 조건에 활용하시면 되지만 아마 이미 이 조건이 되신 분들은 많이 없겠죠? 마지막 조건으로는 사회복지사 2급을 취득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당장 인력사무소 창업 조건을 갖추려는데 이 네 가지 중 어디에도 만족되는 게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네 번째 조건인 사회복지사 2급을 취득하는 게 가장 수월하고 효율적입니다. 학점은행제라는 온라인 교육제도를 이용해서 취득하는 게 가능하고 온라인 16과목과 실습 한 과목만 이수를 하셔도 1년에서 1년 반 안으로 추가 시험 없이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창업 조건 중 만족되는 게 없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조건이에요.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면서 병행하시거나 육아, 가사와 병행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준비하실 수 있고요. 만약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중 이 네 가지 방법을 토대로 알아봤을 때 사회복지사 2급으로 창업 조건을 갖춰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 상단이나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연락처 통해 문의주세요. 최종 학령에 따라 취득하는 과정이 달라지기 때문에 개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가장 효율적이고 수월하게 취득하실 수 있는 1대1 맞춤 플랜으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